달리기가 가장 빠른 선수거든요. 그래서 우선 진루를 하는 순간 아주 좋은, 아, 네. 사이에 백시율 선수 중견수와 안타. 네. 오늘 우리 선수들 컨디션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 백시율 선수. 네, 바로 들어갔습니다. 네, 백시율 외야 쪽으로 공을 보내줄 수 있는 타구를 날려줄 거고요. 그렇죠. 아, 좋습니다. 유격수 땅볼. 아, 네, 그 사이에 삼루에 있던 백시율 선수 홈으로. 네, 앞선 타자보다는 살짝 뒤에서 지금 수비를 하는 모습입니다. 아, 네, 뭐야. 그렇죠. 백시율 선수 더블 가야죠. 그렇죠. 아, 네. 사 육 삼으로 이어지는 더블 플레이. 아, 네, 일 회부터 아주 좋은 중견수 쪽 안타를 쳐줬던 백시율 선수. 아, 백시율 선수 좋습니다. 아, 이렇게 건설 살 수 있어요. 아, 아, 네, 이럴 정도로 달리기가 아주 빠른 선수고요. 그렇죠. 아, 센터 쪽으로 백시율 선수 안타. 그 사이에 이루 주자 강은호 선수 홈으로. 그 사이에 백시율 선수 안전하게 이 루까지.